꼭 뼈 성형뿐만이 아니라 코 성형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악이 앞으로 전진해 있는 분들은 보통 중안면부 함몰을 같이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적절한 코 성형을 통해서 코를 높여주면 얼굴 옆라인이 굉장히 개선이 많이 되고 주걱턱도 눈에 덜 띄게 됩니다. 성형외과 전문의 오승일입니다. 상담 오실 때 연예인분들 코사진이나 인플루언서들의 사진을 갖고 오십니다. 물론 상담에 큰 도움이 되긴 하지만 그 코를 그대로 각자의 얼굴에 적용하기엔 무리가 있겠죠. 얼굴의 비율이 다르고 얼굴형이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각 얼굴형마다 어떤 점을 고려해서 코 수술을 계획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긴 얼굴형을 갖고 있다면 콧대보다는 코끝에 좀 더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중안면부가 긴 얼굴인 경우 콧대를 같이 높여버리면 얼굴이 더 길어 보일 수 있어 주의해야 할 것이고요. 긴 얼굴형에서도 코끝도 아래로 처져 있다면 자칫 나이 들어 보이기 쉽습니다. 이 경우는 과감하게 코끝 각도를 위쪽으로 바꿔줘야 코가 좀 더 가벼워 보이고 얼굴 길어 보이는 것도 가려주면서 여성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짧은 얼굴에서 콧대가 낮을 경우엔 콧대를 높여주면서 짧은 얼굴을 어느 정도 보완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코끝을 너무 들리게 하면 코가 더 짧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각도를 적절히 아래쪽으로 빼줘야 하는데, 이때 비주를 그대로 둔 채 코끝만 아래로 빼버리면 비주와 입술이 이루는 각도, 비순각이 좁아지면서 수술 후에 오히려 나이 들어 보이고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 코끝을 내릴 때 짧은 비주를 같이 내려줘서 비순각이 너무 좁아지지 않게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광대뼈가 발달해서 얼굴이 좌우로 넓은 분들, 사각턱이 발달해서 인상이 강해 보이고 남성스러워 보이는 분들은 우선 얼굴뼈 수술을 고민하실 것이고, 그것이 물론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에게는 꼭 뼈 성형뿐만이 아니라 코 성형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낮은 코를 예쁘게 높이고 시선을 얼굴 중앙으로 분산시킨다면 발달한 윤곽뼈를 눈에 조금 덜 띄게 할 수 있습니다. 그뿐이 아니라 얼굴에 입체감을 줄 수 있고 얼굴이 커 보이는 것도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할 것입니다. 코를 높여서 돌출입이 개선될 수 있을까요? 답은 그렇다입니다. 코가 높아지면 상대적으로 입이 들어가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너무 심한 돌출입과 부정교합이 있다면 치아 교정이나 양악수술을 고려해야겠지만 코수술만으로도 어느 정도 돌출입을 눈에 덜 띄게 할 수 있습니다. 돌출입이 있는 분들 코성형에서 특별히 신경 써야 될 부분은 바로 코입술 각도입니다. 입과 치아가 앞으로 나오면서 윗입술과 비주가 이루는 각도가 많이 좁아져 있는데, 이것을 고려하지 않고 들린 코를 피하기 위해서 코끝을 너무 아래로 내려버린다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어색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코끝을 너무 과하게 높이는 것 또한 전체적인 밸런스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하악이 앞으로 전진해 있는 분들은 보통 중안면부 함몰을 같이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걱턱 자체를 개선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적절한 코성형을 통해서 코를 높여주면 얼굴 옆라인이 굉장히 개선이 많이 되고 주걱턱도 눈에 덜 띄게 됩니다. 주걱턱이 있는 분들은 보통 긴 얼굴도 동반이 되는데, 이 경우에 콧대를 과도하게 높이게 되면 얼굴이 더 길어 보일 수 있어서 콧대보다는 코끝에 좀 더 신경을 쓰는 게 좋습니다.
윤곽 수술을 할 예정이라면은 윤곽 수술 이후에 코성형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순서가 제 생각엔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정에 의해서 며칠 사이에 두 가지 수술 계획하고 있다면 각각 장단점이 있겠는데, 만약 코를 먼저 하게 되면 당연히 광대와 볼에 부기가 없으니까 코 모양 체크하기도 좋고 코 수술하기는 편합니다. 그런데 코 수술 받고 윤곽 수술을 진행하게 되면 아무래도 뼈 수술이다 보니까 환자분 얼굴도 수술 중에 많이 좌우로 움직이게 되고 좁은 공간으로 뼈를 조작하고 고정하려다 보니 의료진들 팔이나 기구 같은 게 코에 닿을 수 있긴 해요. 물론 한번 부딪힌다고 코가 문제가 생기진 않겠지만 긴 시간 동안 코가 눌리는 경우엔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코 수술했다는 사실을 꼭 말씀하시고 수술방에 들어가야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윤곽수술 먼저 하게 되면 이제 사각턱 수술은 크게 관련은 없는 것 같고요. 광대 축소 같은 경우가 약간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앞볼 이 부분이 많이 부었을 때는 코 수술을 할 때 높이감을 정확히 파악하기 어렵다는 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마에서 코와 입으로 이어지는 라인을 저는 수술할 때 중요시하기 때문에 수술에 그렇게 치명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코 양쪽 볼의 부기는 코 수술하는데 약간 방해가 되는 게 사실입니다. 혹시 양악수술을 생각하고 있다면 양악수술을 먼저 하는 게 좋습니다. 코 수술 후 양악수술을 하게 되면 위턱뼈와 비중격의 연결 부위를 완전히 분리하는 과정에서 코끝을 지탱하는 힘이 어느 정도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코끝이 떨어질 위험이 있다는 말씀이고요. 다만 비주 지지대 방법으로 수술했을 경우는 비중격 연장 방법보다 상대적으로 양악수술의 영향이 덜할 것입니다. 그래서 양악수술 후 코성형을 생각하고 있다면 저는 최소한 6개월, 넉넉히 1년 정도는 회복을 가진 후에 코수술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면 얼굴형도 바뀔 텐데 그러면 역시 코성형은 10년마다 한 번씩 해야 될까요?
코는 성형 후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당연히 손을 안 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것 말고 특별한 문제가 없어도 나이가 들면서 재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긴 한데요. 젊은 시절엔 아무래도 화려하게 원했던 코가 나이가 들다 보니 조금 안 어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콧대의 실리콘이 너무 높아서 낮추거나 제거 수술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보통 코 안쪽 절개로 비교적 간단하게 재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코끝의 높이가 너무 높거나 뾰족하거나 연골이 약간 비쳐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보통 개방을 해야 하고 코끝의 연골을 제거하거나 약간 더 넓은 연골로 바꿔줘서 이식해주는 게 좋고, 필요한 경우 진피 조직 등으로 얇아진 피부를 보강해주면 좀 더 자연스럽고 동그스름한 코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얼굴형을 쉽게 몇 가지로 나눠서 각각의 경우 신경 써야 되는 부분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이것 외에도 이마의 높이, 눈썹뼈와 안구의 돌출 정도, 장두형인지 단두형인지, 얼굴 각 부분의 비율 등등 고려할 게 참 많습니다. 모든 사람의 얼굴형이 다르고 몇 가지 유형으로 단순히 나누기가 힘들기 때문에 직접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이상적인 코 라인을 찾아야 합니다. 중요한 건 절대적인 코 라인이 아니라 본인 얼굴과의 조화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